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삼일 매일의 묵상 통독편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경 통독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통독 범위는 에스겔서 십이 장에서 십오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 심판을 예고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짐을 싸서 낮에 백성들 앞에서 포로처럼 떠나는 행동을 명하시지요. 이는 유다가 곧 바벨론에 의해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에스겔은 백성들이 여전히 불순종하며 환상과 거짓 예언에 속고 있음을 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지연되지 않고 반드시 성취되어진다고 선언하지요. 에스겔서 십삼 장은 거짓 선지자와 거짓 평안에 대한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들과 그들이 전한 헛된 평안에 대해 심판을 선포하시지요. 이들은 하나님의 계시 없이 스스로 말을 지어내고 백성들을 미혹했습니다. 특히 여자 예언자들은 사람의 영혼을 사로잡는 주술적 행위로 진리를 왜곡하는 모습을 갖게 되지요. 에스겔 십사 장에서 하나님은 마음속의 우상을 제거하라고 촉구하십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에스겔에게 나아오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에 우상을 품은 것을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은 개인이 우상을 품고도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을 가증히 여기시고 그 죄는 반드시 심판받는다고 경고하십니다. 에스겔 십오 장은 예루살렘을 불에 던져지는 쓸모없는 포도나무에 비유하십니다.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지 않으면 어떤 용도로도 사용할 수 없지요. 예루살렘 역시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저는 이번 범위를 통독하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은 에스겔서 십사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상이라고 하면 나무나 돌로 만든 형상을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에스겔 십사 장에서 하나님은 전혀 다른 차원의 우상을 지적하시죠. 바로 우리의 마음속 우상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에스겔에게 경건한 모습을 보이지요. 그러나 그것은 겉모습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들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들, 즉 우상이 가득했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우상을 담아둔 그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지 않았지요. 그들이 왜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우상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의 생각과 선택, 감정과 행동을 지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사람의 인정을 받고자 한다면 모든 선택을 사람의 인정을 받는 방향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안정된 삶에 대한 집착이 있다면 자신의 삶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그 무언가를 늘 갈구하며 살아가겠지요. 성공과 성취, 외모에 집착하면 언제나 그것을 위한 선택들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우상을 품은 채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오히려 우상을 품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을 그래서 가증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상을 품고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을 그 우상을 얻으려고 하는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 나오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에게는 참된 경외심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또 전심으로 우상을 버리고 그분 앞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돌이키라고 말씀하시죠. 돌이켜서 우상을 떠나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우상 없이 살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다라고 겸손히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외모가 아닌 중심, 언변이 아닌 순종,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예배를 원하시지요. 우리의 마음속을 돌아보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이 시간에 내려놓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의 임재가 가득 머무는 거룩한 성전으로서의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이 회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우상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인정받고 싶은 욕망, 안전에 대한 집착, 세상적인 성공을 향한 욕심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우상을 내려놓고 주님께 돌이킵니다. 오직 주님만을 경외하며 주님만 따르는 정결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